영상 편집 키보드, 야근 없이 빠른 퇴근을 돕는 키보드, Windows 오에스, Mac 오에스 완벽 호환. 현대 직장인의 최대 관심사 중 하나는 효율적인 업무 처리입니다. 야근 없이 빠른 퇴근을 돕는 키보드는 바로 이러한 요구에 부응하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Windows 오에스와 Mac 오에스 모두와 완벽하게 호환되는 이 키보드는 사용자가 어떠한 환경에서도 최대한의 업무 효율을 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이 키보드의 핵심은 업무 속도를 높이는 독특한 기능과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에 있습니다. 이들은 반복적이고 시간 소모적인 작업을 줄여줍니다. 인체공학적 디자인은 장시간 타이핑하더라도 손목의 부담을 최소화하며 눈부심 방지 및 조용한 키스트로크는 집중력을 유지시켜줍니다. 아, 무엇보다 이 키보드의 가장 큰 장점은 쉽게 설정을 조정하고 자신의 작업 환경에 맞게 키보드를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사무실에서든 재택근무 중이든 또는 출장 중이든 어디서나 일관된 작업 효율을 보장합니다. 이 키보드를 통해 업무 시간을 단축하고 야근을 줄이며 일과 삶의 균형을 찾는 것이 가능합니다. 직장인 여러분의 일상의 효율성과 편안함을 가져다 줄 이 키보드에 대해 더 알아보세요. 어떤 키보드로 편집하시겠습니까? IAMNPS-PBT 키보드는 영상 편집의 세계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. 기존의 일반 키보드와 비교했을 때 이 키보드는 영상 편집 속도를 무려 십 배 이상 향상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. 어떠한 편집 프로그램과도 완벽하게 호환되며 복잡한 작업을 단축키 하나로 처리할 수 있는 고도의 사용 편의성을 제공합니다. IAMNPS-PBT 키보드의 독특한 멀티컬러 기능과 이미지 키캡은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. 이러한 다채로운 컬러 키캡은 작업 시 시각적인 도움이며 사용자는 새로운 편집 환경이나 프로그램에도 빠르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 맞춤형 단축키 설정은 개인의 작업 스타일에 맞게 키보드를 조정할 수 있게 해주며 필요에 따라 단축키 매핑 값을 쉽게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. 내구성 면에서도 Gateron 기계식 스위치와 피비티 키캡을 사용함으로써 뛰어난 품질을 자랑합니다. 삼십 년 지상파 방송국 전문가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이 키보드의 디자인은 전문가의 노하우가 담겨 있으며 피프레임스 정품 인증과 디자인 출원 정보 제공으로 품질을 보증합니다. 이 모든 기능을 종합해 볼 때 IAMNPS-PBT 키보드는 단순한 역도구를 넘어 전문적인 영상 편집 작업에 필수적인 장적인 장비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. 기존의 일반적인 키보드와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의 편의성과 효율성을 제공하는 이 키보드는 영상 편집 전문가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